사계도 강의 250페이지에 있는 인목과 조합하는 간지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인과 조합하는 간지는요, 갑인, 병인, 무인, 경인, 임인 간지 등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갑인 이 간지를 보겠습니다. 갑인. 이 갑인 간지는요, 갑이 임수의 수기와 이 기토의 터전을 얻어서 뿌리를 내리는 구조가 되어야 좋습니다. 만약에 이 갑인이라는 이 간지가 수기가 없다면은 생기를 얻지 못해서 뿌리를 못 내리고요. 또 토가 없다면 안정적인 삶의 터전이 없어서 방황하고 이동하면서 불안정하게 살아가는 그런 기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주 예문을 보게 되면요, 남자 팔자가 있습니다. 기미생, 무진월, 갑인일에 을축시의 팔자가 있습니다. 자, 이 팔자는요, 자기 자신은 지금 대기업에 잘 근무를 하고 있고요. 동생은 호주에서 영주권을 얻어서 자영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팔자 원국 구조를 보게 되면요, 이 갑인일주가 시간에 을 동생이 가지고 있는 이 축토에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리기를 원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졌습니다. 이러한 일시의 구조로 인해서 이 사람은 미래에는 동생이 살고 있는 이 호주로 이민을 가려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마음속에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다음은 이 병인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병인간지. 자, 이 병인간지는요, 천간에 이 병화가 인오술 삼합의 출발점인 이 인에서 생지를 만난 것입니다. 이 생지라는 에너지는요, 기운이 막 생기나서 어리고 순수한 성정이면서 의지가 약하고 또 주체성이 부족하여서 뭐 상대의 말이나 유혹에 쉽게 넘어가기에 좋게 표현을 한다면은 뭐 순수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나쁘게 표현을 한다면 어리버리한 상태로 반드시 이 경험이 많은 지도자가 필요한 그런 기운이 되는 것이 병인간지가 됩니다. 이는 삼합으로서 인오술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기운대로 직업적으로는 뭐 단체나 교육 공직의 물상에 적합한데요. 만약에 사주에 이 수기가 부족하면은 초년에 학업 인연이 잘 되지 않고요. 또 일찍 사회에 진출하여서 또 인의 특성대로 뭐 직업이 옷장사, 또 뭐 섬유를 다루는 일, 뭐 원단도 되겠죠. 원단, 뭐 커튼, 뭐 이러한 업종에 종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됩니다. 자, 사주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남자 팔자입니다. 남자 팔자로서 병신생입니다. 병신생 무술월에요. 병인일에 무자시의 팔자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이 병인일주고 또 월지와 일지가 인술조합으로서 인오술의 이 삼합의 기운으로서 조직이나 뭐 단체의 기운이 강하기에 이 사람은 대학 졸업과 동시에 자동차 회사인 대기업에 입사를 해서 자동차 영업직으로서 직장생활을 꾸준히 하면서 많은 영업 경력을 쌓은 후에 계묘대운, 이 계묘대운에 무계합화를 하고요. 이 계묘대운이 44세부터 들어옵니다. 이 44세부터 들어온 이 계묘대운에 무계합화를 하고 또 묘시로서 을경합을 하니 천간의 병병 이 병화들이 을병경 조합을 만들어서 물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운을 만났기에 이 사람은 회사에서 딜러 자격을 얻어서 딜러 사업으로서 많은 돈을 번 그런 사주가 됩니다. 자, 다음은요, 무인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무인간지. 이 무인간지는요, 천간의 이 무토가 인목 뿌리를 품었기에 물질을 수확하려는 성향보다는요, 인목 뿌리를 키우려는 성향으로서 직업상 뭐 교육이나 공직에 적합하고요. 기획 능력은 보통 좋지만은요, 활동력이 떨어지는 것이 이 무인간지의 기운이 됩니다. 이 무인간지는요, 임수나 이 병화가 함께 배합이 된다면은요, 무, 병, 인, 해의 기운이 되어서 이 해수로서 이 인이 뿌리를 내리고요, 이 병화로서 인의 성장을 촉진하는 구조됨으로써 교육이나 공직자로 성공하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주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임인생이고요. 임인생 계축월에 이 무인일에 갑인시의 팔자가 있습니다. 자, 대운도 보게 되면 중년대운이 정사, 무오, 기미 이렇게 하운이 흘러갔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대기업의 관리직으로서 입사를 해서 일을 하던 중에 37세 때에 회사가 부도가 나서 명예퇴직한 사람입니다. 퇴직 이후에는요, 대기업에서 하던 일과는 전혀 다른 대행 트럭의 운전을 배워서 물건을 이동시키는 아주 힘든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주 구조를 보게 되면요, 원국의 이 인의 시기에 월지 이 축토 단체라는 이 기운에서 이 단체라는 기운에서 인으로 홀로 독립하면서 이 인중에 갑의 영향력으로서 계갑무조합이라죠. 계갑무조합을 이루어서 일간 이 무토가 심하게 상하는 기운이 되는 것이죠. 또 이 무인과 갑인 으로서 일간 이 무토에는요, 감당하기 힘든 수많은 짐들이 실린 것 같은 그런 기운도 되고요. 대운이 정사, 무오, 기미 대운으로서 이 하운으로서 흐름을 해서 이 무토의 땅이 마르게 되니까 많은 이 목들이 무토에게 수기를 달라고 이렇게 무토를 찔러댐으로 해서 이러한 사주 구조이기 때문에 힘든 일에 종사하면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아주 힘든 세월을 살아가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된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이 경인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경인간지. 자, 이 경인간지는요, 인오술 이 하기로서 천간의 이 경금 열매를 확장하기 위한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 딱딱한 이 경이 이 인의 공간을 만남으로써 부드럽고 새로운 것으로 바꾸려는 의지로 예로 든다면 오래된 차량을 바꾸거나 직업을 바꾸는 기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천간의 경금은 물질이 되는데요. 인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게 됨으로써 기존의 재물을 인에 투자하는 그런 기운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경인간지가요. 이 경인간지를 구조가요, 이 천간과 지지를 바꾸고 보면, 이 천간과 지지를 보게 되면요, 인신충을 하는 기운이 됩니다. 인신충.
자, 그래서 전혀 다른 시공간이 이 조우를 함으로써 과거와 다른 환경이나 사람들과 인연을 만들어야 함으로써 새로운 곳으로 떠나서 그곳에서 정착해서 새 출발을 하는 기운이 이 경인의 기운이 되는 것입니다. 이 경인 간지를 갖다가 이 경인 간지를 여자가 쓸 경우에는요, 이 인속의 이 병화는요, 인해서 장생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드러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에 남편의 발전은 느리게 됨을 암시하게 되는 것이죠. 자, 사주 예문을 한번 볼까요? 신축생 갑오월 병자일에 무술시의 남자 발전의 발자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경인대운이 32세부터 들어옵니다. 자, 이 사람은요, 경인대운 이 36세 이 병자년에는요, 36세 병자년에는 회사의 인사인으로서 새로운 환경, 사람들과 인연이 되었고요. 50세 이 경인년에는요, 50세에는 경인년이 되는데 이 경인년에는 오래된 차량을 교환하고 이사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 경인의 기운을 그대로 발현된 경우가 되는 팔자입니다. 자, 다음엔요, 임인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임인간지요. 이 임인간지는요, 천간의 이 임수가 지지의 이 인목에게 수기를 전달해서 뿌리를 내리고, 이는 인오술 하 삼합의 출발점이기에 아직은 능력을 밖으로 펼치기에는 이런 그런 기운이 됩니다. 자, 이 임인간지는요, 임갑조합이 됩니다. 임갑조합으로서 임수가 자신의 의지를 갑에게 전달하여서 드러내는 것이 됩니다. 이런 기운으로서 이 임인일주 이자는 남편이나 자식에 대한 기대가 크고요. 또 직업물상으로는 주로 부동산이나 교육 또는 뭐 사업 이러한 직업에 어울리는 그런 간지 구조가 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미생 정유월에 임인일에 정미시의 팔자입니다. 자, 대운도 무술 기해, 경자, 신축으로서 해자축운으로 흐르는 팔자입니다. 자, 이 팔자는요, 천간에 신정임조합, 정신임조합, 신정임조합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총명한 그런 사주구조가 되죠. 또 일주가 임인일주로서 자신의 의지를 인중의 갑에게 전달해서 드러내려는 의지를 가진 그런 사주 구조로서요. 자, 대운도요, 해자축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인을 갖다가 키움으로써 유아교육학과를 졸업했고, 또 유치원에서 선생님 생활하다가 직장생활을 하다가 기해년에 임용시험에 합격한 사주가 됩니다. 자, 이상으로서 인목과 조합하는 간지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